에서 자란 저는 집에서 공부를 시켜주지 않아서 밭일을 하다가 쉬는 틈을 타서 몰래 공부하곤 했어요. 당시 오빠는 대학교에 막 들어갔고 저는 고1이었지만 집에서 일을 하라며 학교를 그만두게 했거든요. 저는 식구가 다 잠들고 나면 오빠가 쓰던 책을 몰래 가져다가 밤새 공부를 했고 그러다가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부모님께 혼난 적도 많았어요. 엄마는 입버릇처럼 집안에 남자가 잘 돼야 여자들이 편한 거야. 남자들 잘 되라고 열심히 밀어주면 그게 너한테도 좋은 거니까 괜히 네가 공부하겠다고 나서지 마. 라고 하셨지만 저도 공부를 해서 뭔가가 되고 싶었어요. 그러다가 여름방학에 집에 온 오빠가 부모님을 설득해서 제가 공부할 수 있게 해줬어요. 지숙이는 똑똑하잖아요. 자기가 안 하겠다면 몰라도 저렇게 공부에 관심이 많은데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저도 도울게요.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 검정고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어요. 너무 감격해서 오빠한테 고맙다고 했죠. 대학에 가보니 내가 얼마나 생각이 좁았는지 알게 됐어. 너도 열심히 해서 꼭 대학 가. 알았지? 저는 오빠 말대로 농사일을 도우면서 밤을 새워가며 공부를 했어요. 그 결과 검정고시에 합격하고 대학에도 갈 수 있게 됐었죠. 그러자 부모님도 인정해주시고 제가 공부를 마칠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저는 대학 졸업 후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어서 어느 지방학교에 6학년 담임으로 가게 됐어요. 그것도 제가 자란 데만큼이나 시골이더라고요. 그래서인지 그곳 아이들이 더 각별하게 느껴졌고 저 어릴 때를 보는 것 같아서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었죠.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아이가 있었어요. 반 애들한테 놀림을 많이 당하는 아이였는데 수업 시간에는 늘 피곤해 지쳐 자고 있더라고요. 손톱이며 옷이며 흙이 묻어있는 걸 보고 이 아이도 밭일을 돕는구나 짐작했어요. 무엇보다 가끔 도시락도 못 싸오는 게 마음에 걸렸어요. 한 번은 복도에서 아이들이 둘러싸고 놀리고 있길래 봤더니 신발이 구멍이 나서 벗겨져 있더군요. 선생님, 박경의 신발 빵꾸 났대요. 그거 그냥 신고 왔대요. 한 아이가 저를 보더니 큰 소리로 말하며 자기가 엄청 잘못된 걸 저한테 알려주는 것처럼 자랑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저는 아이들을 반으로 들어가게 하고서 그 아이를 교무실로 불렀어요. 뒤에서 아이들이 킥킥대며 지켜보고 있었죠. 저는 아이에게 제 슬리퍼를 내줬어요. 여유분을 갖고 있었던 거였거든요. 아이는 놀라서 눈이 동그랗게 커졌어요. 신발이 떨어진 건 오래돼서 그런 거지 잘못된 게 아니야. 그리고 오늘 선생님하고 점심 먹을래? 선생님이 밥을 많이 싸와서 혼자 못 먹을 것 같아. 아이는 여전히 어안이 벙벙한 표정이었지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제가 경혜라는 아이에게 슬리퍼를 빌려주고 점심을 같이 먹었다는 얘기가 반 아이들 사이에 퍼졌어요. 저는 다른 날도 눈치껏 경혜가 점심을 못 사온 것 같으면 교무실로 불러서 밥을 같이 먹었고 남은 참고서를 주기도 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더 이상 아이들은 경혜를 놀리지 않더군요. 오히려 선생님하고 친해서 좋겠다며 말 거는 애들도 생겼어요. 경혜는 2학기 때부터 성적이 쑥쑥 오르더니 어떤 과목은 100점을 맞기도 했죠. 저는 교무실에 온 경혜한테 칭찬을 했어요. 경혜는 정말 대단하다. 집안일도 도우면서 공부도 잘하네. 그 말에 아이는 눈빛이 반짝거렸어요. 제가 있던 곳이 워낙 시골이다 보니 많은 아이들이 집에서 밭일을 도우며 학교를 다녔지만 경혜처럼 일을 많이 하는 애는 없더라고요. 조금도 자기 시간이 없이 거의 일만 하는 애였어요. 제게 칭찬을 받은 후부터는 쉬는 시간에도 책을 펴놓고 틈틈이 공부를 하더군요. 그리고 6학년 마지막 시험에서는 반에서 3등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뒀는데 제가 다 뿌듯했어요. 저는 졸업식 때 경혜를 꼭 안아줬어요. 경혜는 뭘 해도 해낼 수 있어. 선생님은 믿어. 선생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라며 얼굴이 눈물 범벅이 된 경혜를 보며 저도 눈물이 나더군요. 거기서 반년 정도 더 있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서 서울로 올라왔어요. 남편은 중학교 교사였어요. 저나 남편이나 그 당시에는 결혼이 좀 늦은 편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나이도 있는데 밖에서 일하지 말고 집에서 남편 내조 잘하면서 아이를 가지라고 성화였어요.
저도 아이를 빨리 갖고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죠. 결혼하고 1년쯤 후에 임신을 하게 됐는데 그때부터 남편에게 좀 이상한 낌새가 있었어요. 학교에서 숙직을 선다고 하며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늘었거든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게까지 숙직이 자주 돌아오지는 않을 것 같았어요. 저도 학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여보, 당신 학교는 숙직이 왜 이렇게 자주 돌아와? 혹시 숙직 빠지는 선생님들 있고 당신이랑 몇몇 선생들만 계속 돌아가면서 서는 거야? 그런 거면 부당하잖아. 그런 거 아니야. 우리 학교가 선생님들 숙직을 좀 많이 세워서 그래. 당신 걱정하는 그런 일 없으니까 염려 마. 라며 안심시켰지만 그래도 걱정이 되는 건 어쩔 수 없었어요. 이렇게 자주 숙직하면 몸도 상하겠다 싶었죠. 그래서 또 숙직이 돌아왔을 때 저는 밥이랑 반찬을 넉넉히 해서 학교로 가지고 갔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같이 먹을 수 있게요. 그런데 학교에 남편이 없다는 거였어요. 제가 오늘 분명 다른 선생님들하고 숙직 선다고 했다는 얘기를 하자 소희 아저씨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저를 숙직실까지 데리고 갔어요. 김민섭 선생은 분명 숙직이 아닐 텐데요. 그리고 이 학교는 숙직 많이 안 세워요. 제가 알고 있는 얘기와 완전 달랐죠. 저는 설마 하는 불안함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숙직실에는 젊은 남자 선생님만 한 명 있었어요. 김민섭 선생님은 오늘 끝나자마자 나가셨는데요. 라며 제 눈치를 보길래 저도 제가 착각했나 봐요. 죄송합니다. 하고 얼른 나왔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남편은 어디에 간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저 얼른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만 하는데 숙직실에 있던 선생님이 쫓아나오더군요. 실은 이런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어쨌든 알리기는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라며 시작하는 얘기에 저는 기가 막힐 뿐이었어요. 남편이 다른 학교 몇몇 교사와 어울려서 도박판에 간다는 거였어요. 저랑 몇몇 선생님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인데 이걸 학교에서 알면 가만히 안 있을 테니까요. 판돈도 꽤 큰 걸로 알고 있어요. 사모님 홀몸도 아니신데 계속 이렇게 속이고 도박판에 다니는 건 아니지 싶어서 말씀드리게 됐어요.
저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좀 무뚝뚝하긴 했어도 누구보다 성실했거든요. 그런 사람이 도박이라니. 누가 모함이라도 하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 하지만 곧 집에 깡패 같은 사람들이 돈을 갚으라고 들이닥치는 걸 보고 다 사실이었구나 실감하게 됐죠. 그때는 제가 임신 8개월일 때였어요. 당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학교 선생님이 도박이라니. 우리 아이 태어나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어떡할 거야. 그것보다 학교에 알려주면 어쩌라고 그래. 그래서 말인데 처남한테 돈 좀 빌릴 수 없을까? 당장 필요한 거 얼마라도 말이야. 나 학교에 알려주면 정말 끝장이야. 응? 여보, 부탁이야. 아니, 그걸 왜 우리 오빠한테 얘기해. 차라리 어머니한테 말씀드려. 그게 더 낫지 않겠어? 당신은 내가 엄마한테 망신당하는 게 그렇게 보고 싶어? 그리고 나이 드신 분한테 꼭 걱정을 끼쳐야겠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선에서 해결하면 되지. 걱정 끼치는 게 싫은데 도박을 해? 지금 말이 앞뒤 안 맞는 거 알지? 이 돈은 우리끼리 해결 못해. 그러니까 처남한테 좀 빌리자고. 우리가 조금씩 갚아 나가면 되잖아. 그런데 당신 갑자기 왜 이렇게 잔소리야? 내가 도박하고 돈 좀 잃었다고 사람 우습게 보는 거야? 아내가 뭐 하는 사람인데. 이런 힘들 때일수록 더 힘도 북돋아주고 격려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당신 이런 사람이었어? 라는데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아이는 곧 태어나고 수중에 돈은 없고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었어요. 어떻게든 도박업자들이 집에 오는 걸 막아야 됐어요. 저는 별수 없이 오빠에게 돈을 빌렸죠. 남편이 도박빚을 졌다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어서 급하게 쓸 곳이 있다고만 했죠. 아이 태어날 때 되니까 돈 들어갈 곳이 많지. 나도 주변 봐서 다 알아. 돈은 천천히 갚아도 돼. 라며 두말 않고 빌려주는 오빠가 너무 고마웠어요. 저는 그 돈과 적금을 해약한 걸 합해서 남편 빚의 일부를 갚았어요. 그래도 여전히 남편 빚은 많이 남았더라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저는 결국 궁리 끝에 집에서 공부방을 열었어요. 아는 분들 소개로 학생들이 하나 둘 모였고 저는 성심성의껏 아이들을 가르쳤어요. 다행히 학부모들이 마음에 들어해서 입소문이 났어요. 그래도 곧 아이를 출산해야 됐기 때문에 그 사이 학생들이 떨어져 나가면 어쩌나 걱정이 됐어요. 저는 학부모들한테 아이 낳고 딱 한 달만 쉴 테니 그동안만 좀 봐달라고 했어요. 대신에 공부방 문은 열어놓을 테니까 아이들이 언제든 와서 공부해도 된다고요.
대부분의 학부모들이 이해를 해주셔서 한시름 놓을 수가 있었죠. 시어머니는 집에 와서 아이들이 오는 걸 보고 눈살을 찌푸리셨어요. 아무리 애가 태어나면 돈 들어갈 때가 많다고 하지만 뭘 이렇게까지 억척스럽게 돈을 버냐? 너 사람이 욕심이 지나치면 못 쓰는 거야. 남편이 따박따박 벌어다 주잖아. 정말 당신 아들 도박빚이 집 한 채 값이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꾹 참았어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를 한 것도 있고 저도 괜히 걱정만 하실 것 같아서 그랬죠. 그렇게 시간이 갔고 저는 딸을 낳은 후에도 공부방을 계속했어요. 제가 하는 공부방에서 1등하는 아이도 나오고 애들 성적이 전반적으로 오르기 시작하자 자기 아이도 봐달라는 학부모들이 늘어나더라고요. 일주일에 2번만 하던 걸 매일 하는 걸로 바꿨고 제 수입으로 빚을 갚으며 생활해 나갈 수 있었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 빚을 얼추 다 갚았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이 또 다른 데에서 도박빚을 져서 온 거였어요. 저는 정말 지칠 대로 지쳤어요. 당신 도박 안 하기로 했잖아. 근데 또 이런 일을 벌이면 어떡해. 이제 나도 모르겠어. 당신이 알아서 해. 실수였어. 정말 다시는 안 한다고 했는데 전에 있던 학교 물리선생이 불러서 간 데가 도박판이더라고. 거기 잠깐 앉아만 있다 온다는 게 그만. 이번만 도와주면 내가 정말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게 할게. 몰라. 이번에도 당신 손 놓고 있으면 나도 아무것도 못해. 당신 정말 이럴 거야? 그럼 우리 영훈이는 어떡하고? 우리 집은? 이럴수록 우리가 힘을 합쳐서 위기를 극복해야지. 당신 이럴 때마다 진짜 정이 뚝뚝 떨어진다. 뭐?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영훈이 걱정되는 사람이 어떻게 또 도박을 해? 나야말로 없던 정도 다 떨어지겠다. 저와 남편은 그날 크게 싸웠고 다음날 이른 아침 남편은 말도 없이 출근해버렸어요. 저와 싸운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는 걸 저도 알고는 있었어요. 일단은 돈 문제부터 처리를 해야 했죠. 결국 다시 오빠에게 아쉬운 소리를 했어요. 오빠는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집안에 늘 여윳돈을 두는 편이라서 얘기할 곳이 오빠밖에 없었어요. 빌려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 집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매제는 요즘 어떻게 지내? 그러고 보니 통 연락을 못 해봤네.
그냥 집 대출한 게 좀 문제가 있어서 내가 이번에도 틀림없이 갚을게. 많이 어려운 문제면 내가 그쪽으로 전문가 소개시켜줄까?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고마워, 오빠. 저는 오빠가 빌려준 돈으로 먼저 도박 빚을 갚았고 남편에게 월급에서 생활비를 달라고 했어요. 제가 공부방에서 번 돈으로 오빠에게 갚고 나면 생활비가 많이 남지 않았거든요. 그 외에도 여기저기 들어가는 데가 많았고요. 근데 남편은 그럴 돈이 없다고 하는 거였어요. 왜 돈이 없어? 솔직히 나 당신이 왜 그렇게 생활비 안 보내는지 이해가 안 돼. 그거 엄마 다 드렸어. 노인네들이 돈 들어올 데가 어디 있겠어. 자식인 내가 보살펴야지. 정말 기가 막혔어요. 자기 치부는 숨기고 어떻게든 자기 부모한테 괜찮은 아들 노릇만 하려고 하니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안 돼. 빚 갚아야 돼서 우리 생활비 모자라. 시댁에 드리는 돈을 좀 줄여서라도 생활비에 보태줘. 라고 하자 남편은 버럭 소리를 지르며 주던 걸 어떻게 줄이라고 해. 제정신이야? 그럼 당신이 학생을 더 받으면 되잖아. 당신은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우스워? 라며 또 적반하장으로 난리를 쳤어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았죠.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한 저는 시어머니를 따로 만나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더 기막힌 소리를 하는 거였어요. 그럼 네가 공부방 학생을 더 받으면 되지 무슨 문제냐? 남자가 노름 좀 한 거 가지고 그렇게 잡으면 안 되지. 네가 평소에 얼마나 달달 볶으면 여태 딴 건 쳐다도 안 보던 애가 그런 걸 다 할 생각을 했겠어. 아무리 말을 해도 통하지 않았고 저는 결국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오니 그새 시어머니가 남편하고 통화를 했는지 한바탕 난리를 치더군요. 당신이 뭔데 내가 도박을 하네 마네 엄마한테 얘기를 해. 내가 그랬지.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어떻게 이렇게 신용이 없어? 난 당신 같은 사람하고는 더는 못 사니까 당장 나가. 뭐? 말 다 했어? 내가 오죽 답답하면 가서 얘기를 했겠어. 나가라고? 그럼 내가 못 나갈 줄 알아? 이혼하고 혼자서 ATM을 가고 나서 여태까지 편했지만 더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남편은 제가 짐을 챙기기도 전에 제 물건들을 시댁으로 내던졌고 저는 딸을 안고서 허둥대며 나와야 했죠. 시댁에서도 저한테 냉담했어요. 남편 저렇게 만든 나는 저라고. 거기다 한술 더 떠서 제가 아들이 아니라 딸을 낳아서 이런 일이 생겼다는 거였어요. 갈 데도 없고 어찌해야 될지 몰라 걸 일단 영혼이 잡아주고 그새 오빠가 알고 찾아왔어요. 오빠는 같은 돈을 두 번이나 빌려가는 게 이상해서 남편에 대해 알아봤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 가자, 지숙아. 그동안 고생 많았다. 저는 오빠 품에 안겨서 눈물을 터뜨렸어요. 새언니도 아무 말 없이 저와 사이를 반겨주는데 정말 고맙더라고요. 저는 오빠 집에 있으면서 다시 공부방을 열었고 돈을 차곡차곡 모아 몇 년 후 딸과 나와서 살게 됐어요. 그 사이 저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어요. 그나마 오빠가 변호사를 대동하고 새 식구들을 만났기 때문에 저한테 다른 불평을 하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자료나 양육비도 준다고 말만 하고 한 번도 보내주지 않았지만 저는 받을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그 돈으로 아이들 키우면 무슨 손재가 있나 생각만 해도 싫었거든요. 딸아이는 별탈 없이 잘 컸고 공부도 썩 잘해서 대학원까지 가게 됐어요. 저는 조그마한 보습학원을 차려서 계속 아이들을 가르쳤죠. 그 사이 재혼을 하라는 말도 있었지만 남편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며 거절했어요. 오빠 남편이라며 치가 떨렸어요. 그러다가 오빠 몸에 이상이 생긴 걸 알게 됐어요. 젊을 때 일한다고 몸을 혹사시켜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을 앓고 있었는데 그게 나이가 들어서 간경화가 됐다는 거였어요. 간이식을 해야 되는데 새언니는 몸이 너무 약해서 수술이 힘들었고요. 제가 간을 주겠다고 했지만 저도 간이 좋지 않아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빠와 새언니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없었어요. 그런데 딸아이가 그 얘기를 듣고선 엄마, 네 삼촌 일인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일단 나도 적합검사 받아보고 되면 나 확인해야지. 삼촌이 우리한테 어떤 사람인데? 라며 선뜻 얘기를 하더라고요. 딸아이가 간검사를 받을 정신이었는데 문제가 터졌어요. 전 남편이 제 이름으로 사채를 빌려서 두 번 사다가 돈을 몽땅 날리고 반격했다는 거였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나 했더니 남편은 제 주민번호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 이름으로 더 생각해서 돈을 빌려 쓴 거였어요. 시아버지는 돌아가셨다는데 시어머니는 아무리 전화를 해도 연락이 되지 않더라고요. 듣자 하니 남편은 저와 헤어진 뒤 재혼을 했는데 도박벽을 버리지 못해서 또 이혼했고 학교에서도 잘리고 방탕하게 살았답니다. 시어머니는 지방 어디서 혼자 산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하루아침에 억대의 빚을 지게 된 거였죠. 아니, 어떻게 이 인간은 평생 나를 괴롭히는 거야. 너무 속상해서 혼자 울다가 딸과 병원에서 만날 시간이 돼서 집을 나섰어요. 대학병원 의사한테 간 이식 수술에 대해서 듣는데 귀에 들어오질 않더군요. 근데 그 교수가 저를 유심히 보더니 이러는 거였어요. 혹시 윤지숙 선생님 아니세요? 저를 어떻게 아세요? 그러자 교수는 울음을 터뜨리며 제 손을 덥석 잡았어요. 선생님, 저예요. 경혜예요. 박경혜. 선생님이 점심도 주고 참고서도 줬던 경혜요. 정말 너무 놀랍고 반가웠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공부해서 이렇게 의사가 됐어요. 라며 제 앞에서 큰 절을 하는데 눈물만 흐르더라고요. 딸도 놀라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했어요. 경혜는 오빠와 딸 간 수술은 걱정하지 말라며 저를 위로해줬어요. 하지만 전 남편 때문에 생긴 빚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아픈 오빠에게 말할 수도 없고 어느 변호사를 찾아가면 좋을지 난감했죠. 경혜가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해서 나간 자리에서도 걱정만 됐어요. 선생님, 무슨 일 있으세요? 영 얼굴이 안 좋으세요. 건강은 괜찮으시죠? 저는 별일 없다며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결국 그 문제를 털어놓았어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걱정 마세요, 선생님. 제 남편이 변호사예요. 라며 그 자리에서 자기 남편한테 전화를 걸더군요. 경혜 남편 법률사무소에서 힘을 써준 덕분에 저는 도망간 남편과 시어머니를 찾을 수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일이 이렇게 됐는데도 그래도 네 딸 아버지고 같이 살던 사이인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니? 능력 되는 사람이 갚으면 되는 거지. 나이 드셔서 판단력이 없어지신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세요. 제가 화가 나서 소리를 버럭 지르니 경혜 남편이 저를 진정시켰어요. 할머니, 아드님은 지금 남의 이름을 도용한 죄까지 지은 거예요. 윤지숙 선생님은 이제 아드님과 아무 상관없는 타인이니 돈을 갚을 의무가 없어요. 라고 하자 안색이 변하더라고요. 다음날 남편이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왔어요. 당신 내가 다시는 이러지 않을 테니까 한 번만 도와줘. 응? 그러자 옆에 있던 딸이 그걸 엄마가 왜 도와주는데요? 어떻게 엄마 이름으로 도장을 파서 돈을 빌려요? 영훈아, 참 잘 컸구나. 많이 보고 싶었다. 정말 보고 싶었으면 그동안 한 번이라도 찾아왔었어야죠. 아무리 아빠라고 하지만 전 그 말 못 믿네요. 라며 따끔하게 말하자 남편은 더 이상 말을 못했어요. 나는 당신 돈 갚아줄 의무 없어. 내가 왜 평생 당신 빚에 치여 살아야 돼? 우린 법적으로도 다 정리된 사이니까 더는 이러지 마. 그럼 명의도용 고소라도 하지 말아줘. 이렇게 부탁할게. 내가 안 한다고 해도 변호사가 내 돈 빌린 거 아니라는 걸 입증하려면 다 처리해야 된다고 했고 나도 당신 봐줄 생각 없어. 지금 그냥 넘어가면 당신은 또 이런 일 저지를 사람이야. 라고 매몰차게 말하고 딸과 돌아섰어요. 그 후에 시어머니도 몇 차례나 저한테 부탁했지만 거절했어요. 제가 그렇게 연락해도 안 받으시더니 아무리 나이가 드셨대도 너무 뻔뻔하신 거 아니에요? 이제 저한테 그만 좀 하세요.
그렇게 저는 전 남편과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했고 경혜 남편의 도움으로 제가 그 빚과 상관없다는 걸 입증했어요. 그 사이 오빠와 딸은 수술을 잘 받고 회복했죠. 오빠 부부도 저와 경혜 사이의 이야기를 듣고 놀라워했어요. 남한테 잘하고 살면 반드시 돌아온다더니 정말 그런가 보다. 라며 오빠는 저를 치켜 세워줬어요. 경혜는 그 뒤로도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줬어요. 우리 딸한테 좋은 남자도 소개해줬고요. 딸은 그 남자와 재작년에 결혼을 했답니다. 저는 지금 오빠 부부와 노년을 오붓하게 살고 있어요. 가끔씩 딸 부부 얼굴도 보고 경혜를 만나 옛 일도 얘기하고요. 어떤 인연이 어떻게 돌아올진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많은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에게 잘해준 건 아니었는데 이렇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다니 이런 행복이 아직도 꿈만 같네요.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